안녕하십니까, 코넬의 힘. 이번 시간에는 남성 호르몬 200% 올리는 세상 확실한 방법 3가지에 대한 제가 정말 소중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성 호르몬, 남자를 남자답게 만들고 남자의 성기능과 생식기능을 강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호르몬인데, 정말 많은 유튜브 동영상에서 남성 호르몬 올리는 방법이 정말 많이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비뇨기과 전문의로서 세상 확실한 남성 호르몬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단백질 섭취를 하면서 몸의 근육량을 높이는 것입니다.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은 남성 호르몬의 전구 재료를 섭취하는 의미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 평상시에는 남성 호르몬은 결합 글로불린으로 인해 가지고 작용이 저하되는 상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결합 글로불린은 체내에 단백질 농도가 증가하면은 결합 글로불린이 저하돼 가지고 이 남성 호르몬이 자유로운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남성 호르몬이 본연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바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몸에 근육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유리 남성 호르몬의 농도가 증가하거든요. 또 하나 아울러 이 몸의 근육에는 이제 남성 호르몬의 전구 단계에서부터 그냥 원래 남성 호르몬으로 전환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수용체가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몸의 근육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남성 호르몬을 200% 증가시켜 줄 수 있는 정말 확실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바로 이제 단기 지속형 남성 호르몬 주사를 1주에서 2주 사이의 간격으로 맞는 것입니다. 단기 지속형, 즉 예나스테론 성분을 이렇게 주기적으로 맞게 되면 남성 호르몬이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은 저렴한데 자주 맞아야 한다는 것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 그런 두 번째 방법이 됩니다. 세 번째가 그 유명한 장기 지속형 남성 호르몬 주사입니다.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주기적으로 맞는 방법이 됩니다. 3개월 동안 남성 호르몬 농도가 계속 유지되다 보니까 가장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는 확실한 주사 방법입니다. 그러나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비용이 아주 고가입니다. 그러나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장점이 있으므로 그는 고가를 얼마든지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세상 확실한 남성 호르몬 증가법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